김승현의 슈팅.
자, 김승현의 왼발 슈팅 좋았어요.
네.
네, 이런 식의 빠른 공격을 통해서 간결하게 마무리 짓는 것도 중요합니다.
그렇습니다. 코너킥 반대쪽 길게. 정하 잡아놨죠. 다시 한번 반대로. 김승현. 구태양 잘랐죠. 올라올 수 있을지. 이번에 김승현에게 한번 막혔습니다. 연석이 뒤에 잡았죠. 연석 왼발 날카롭거든요. 연석 왼발 샷! 골키퍼 정면. 정하가 걷어냈습니다. 아, 연석 왼발 세요. 네. 깔아차주죠. 정하.
아, 백패스예요.
아! 자, 이거 정하가 잡고 이거 지금 미스예요.
네, 그렇습니다.
서로 커뮤니케이션 좀 안 됐어요.
네.
정하도 지금 하고 난 다음에 깜짝 놀란 것 같아요. 예. 굉장히 가까운 위치에서 이러면 이제 간접 프리킥이죠. 자신이 놀랬습니다.
프리킥 찬스를 얻어내는 아프리카 간접 프리킥입니다.
류뚱,
아, 지금 공간이 보이네요.
연석, 예.
네.
지금 딱 한 군데가 있거든요.
네.
왼발 슛!
그래요.
골!
네, 저기예요.
그 공간이에요.
네.
딱 저기가 비어 있었는데 저기 그대로 넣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연속 이 쿼터에도 득점. 지금 이번 대회 통산 자신의 여섯 번째 골 득점 단독 선두입니다.
너무 이제 바깥쪽으로만, 아, 너무 안쪽으로만 서 있었던 벽이 좀 아쉬웠습니다.
예.
네.
아, 여기 딱 저희 각도상으로는 한 군데가 보이는데 연석이 거기를 정확하게 노리면서 꽂아 넣었네요.
네.
야, 아프리카 프릭스가